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3월 14일이고요. 금요일 오후 3시 20분 첫 번째 콜을 잡고 이천 모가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콜은 폐차장 가는 콜이고요. 평소 같으면은 하지 않는 콜 중에 하나긴 한데 오늘은 돈을 벌기 위해서 나온 건 아니고 오늘이 마지막 현장 실습을 하는 날입니다. 기존에 연락 왔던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그분들 한 분 한 분 좀 해주느냐고 좀 오래 걸렸는데 당분간은 현장 실습을 좀 안 할 계획을 해요. 물론 많이 도와드리고 제가 손해를 좀 보더라도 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이 들지만 일단은 제가 전화 업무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기사님들을 알려주면서도 스스로 제가 죄송해가지고 전화 받는 게 좀 당분간은 좀 쉬려고 해요. 그거 말고도 다른 걸 좀 해야 될 게 생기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사무실 교육은 꾸준하게 할 거지만 현장 실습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좀 안 할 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소속사 기사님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그 전화 업무 또한 같이 많아졌고 사무실에 오셔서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야기 교육을 하면서도 수시로 전화를 받고 이러다 보니까 나가서 업무를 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아닙니다. 뭐 누가 볼 때는 배가 불렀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좀 최선을 다하기로 했어요. 뭐 기사님들을 모집하고 제가 돈을 벌고 하는 거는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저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뭐 절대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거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사실이고 앞으로 미래를 보고 하는 거니까 너무 안 좋은 것만 보지 마시고 좋은 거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제가 나가서 콜을 타면 기사님들이 무언가 몰랐을 때 응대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콜을 타서 당장에 돈을 벌기보다는 기사님들이 잘 탈 수 있게 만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 교육을 하면서 오늘 좀 정리를 하는 날인 것 같은데, 저희가 항상 사무실 교육이 됐든 현장 교육이 됐든 와서 하다 보면 기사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기사님들이 제일 도움이 되는 것들은 어떤 거냐면 왔을 때 내가 있는 지역에서 콜을 어떻게 잡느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와가지고 배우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고, 그리고 콜을 타고 어디 어디로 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디 어디를 찍어놓고 간다가 아니라 내가 가봤던 곳 중에 안 좋은 곳들을 머릿속에 기억해두고 그곳을 빼고 어디든 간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해야 대리와 탁송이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해진 지역이 갈 수만 있다고 하면 좋죠. 근데 그렇게 선택지를 딱 잡아놓고 일을 하다 보면 결국은 내가 일을 하면서 선택지가 좁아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이 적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있는 지역은 콜이 안 뜹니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장거리 콜이 물론 많이 뜨는 지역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떤 지역이든지 간에 반경을 넓히고 보다 보면 장거리 콜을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못 가시는 분들의 특징을 봤더니 아침 9시, 8시부터 콜을 보기는 하는데 마음이 급한 거예요. 내가 9시에서 10시까지 늦어지면 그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급한 마음에 아무거나 좀 이렇게 자꾸 나가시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절대 저는 그걸 추천하진 않습니다. 1시간이라도 빨리 돌아야 되는 게 대리라고 하면 탁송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도착지가 정말 그날의 모든 거를 좌우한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해드리는 얘기가 아침 9시, 8시에 굳이 안 나가셔도 되니까 10시, 11시가 되더라도 좋은 콜을 잡고 나가라. 이게 제가 항상 드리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 9시에 인천 가는 콜을 잡는 거랑 김포 가는 콜을 잡는 거랑 11시에 내가 지방을 내려가는 콜을 잡는 거랑 2시간은 내가 늦게 나갔지만 후자 쪽이 훨씬 매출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그날의 변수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지긴 하지만 제가 느껴본 바로 대부분의 상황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콜을 타더라도 좀 좋은 걸 잡고 나가야 되는 이유가 항상 있는 거고, 꼭 그 좋다는 콜이 단가가 좋은 게 아니라 도착지만 좋다 그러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나갈 수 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연계되는 콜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장거리를 원하시는데 장거리 콜은 내가 가고 싶다고 항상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인내심도 필요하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좀 경력이라는 것도 좀 생겨야 되고, 적어도 열흘은 지나야 그런 콜들을 한 번, 두 번 잡아보기 시작하면서 그런 노하우들이 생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도 가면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다음 콜을 보면서 가고 있어요. 물론 제가 지금 다 지워놓은 상태고 7만원짜리, 6만원짜리가 좀 있는 동네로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면서 콜을 볼 수 있고 시간적인 여유가 좀 되기 때문에 이런 콜들을 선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두려워하는 것들이 하나 있어요. 이 콜을 잡아서 전화를 어떻게 해야 되고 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되고 이런 거를 잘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콜이라는 걸 잡으면 모든 콜카드 또는 문자 메시지 또는 카카오톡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상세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상세한 안내가 없는 거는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그 안내를 한 번만 읽어볼 수 있다고 하면 절대적으로 시키는 것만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으면 문제가 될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폐차장 가는 콜을 제가 지금 잡았는데 이런 걱정들도 하시는 것 같아요. 차 상태가 상당히 안 좋으면 어떻게 하나요? 근데 꼭 폐차장 가는 차라고 해서 안 좋지 않은 게 누군가는 어저께까지 운행을 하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특별한 경우가 여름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에어컨이 안 나와서 폐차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꺼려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차량이라고 하는 건 분명히 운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탁송을 띄운다. 아닌 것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기타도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항상 이렇게 사무실에서 교육을 하면서 알려드리지만 영상으로도 조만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시작하시기 전에 분들이 어떤 것들이 가장 궁금한지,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어떤 게 있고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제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좀 정리해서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3월 14일인데 제가 지금 나가서 콜을 타고 기사를 모집하고 이런 것보다 더 제가 해야 될 일이 하나가 생겼어요. 일단 그게 콜센터의 콜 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따로 영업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엄청 감사하게도 저를 좋게 봐주시고 전화하셔가지고 이런 콜들 좀 처리해 줄 수 있냐, 아니면 나도 이런 게 있는데 이것 좀 처리해 달라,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지까지는 단톡방, 그 오더방 말고 단톡방을 통해서 콜들을 이렇게 좀 몇 명한테 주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해보면서 최근 들어서 부산 가는 콜도 좀 나오고 있고, 수도권에서 밖으로 나가는 콜만 좀 받을 수 있다고 하면, 그걸로 해서 오더방을 운영할 수 있다고 하면 기사님들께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지금 최근에 판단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또 결국 결과적으로 저를 위한 일이기도 할 거고, 최근 들어서 부산에 사시는 기사님들이 복귀 콜을 잡기 힘들어 하시는데 제가 부산에 집에 가는 콜을 이렇게 주면서 제 나름대로 뿌듯함도 생겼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활성화를 할 생각입니다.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아까 말했듯이 와가지고 콜 우리 줄 테니까 좀 상담을 하자 이러신 분들이 꽤 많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그쪽으로 매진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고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저희 소속 기사님들이 콜을 조금이라도 더 잘 타고 원활하게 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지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했고요. 뭐 이게 나중에 독이 될지 아니면은 좋은 일로 다가올지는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한번 좀 열심히 해보려고 계획을 짜고 있으니까요. 좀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혹시라도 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나오는 데를 소개해 줄 수 있다고 하시면 제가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콜을 주시던 분들도 좀 와서 좀 미팅 좀 하자 이런 경우가 좀 있었는데, 사실은 너무 바빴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못 갔는데 최근에서 느낀 게, 아, 콜이 있으면 기사님들이 조금 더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그쪽으로 좀 전념을 해볼 생각을 합니다. 긴 시간은 아니지만 한 달, 두 달 정도를 해보고 적어도 4월 달에는 저희가 오더방을 만들어서 저희 기사님들이 내려가는 콜 위주로 좀 잡아서 한번 운행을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가 됐고요. 일단 내려가기만 하면 올라오시는 거는 전국 어딜 가나 있으니까 그거 말고 내려가는 콜 위주로 좀 영업을 한번 해볼 생각을 합니다. 많은 도움 좀 부탁드릴 거고요. 일단 이천 폐차장 가서 다음 콜을 한번 잡고 나머지 영상 좀 짧게라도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천으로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지금 이천 모가면 폐차장 앞에 도착했고요. 지금 아직 뒤에 차가 따라오지 않아서 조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 같은 지역을 왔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지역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대리운전이 비싼 콜이 상당히 잘 뜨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다시 골프장 시즌이 좀 돌아와가지고 골프장 콜이 좀 뜨고 있고, 조금 아까 오면서도 봤는데 75,000원짜리 대리콜이 상당히 좋은 게 떴었어요. 도착지 바로 한 1km 밖에서 4시 예약이어가지고 그걸 잡을까 하다가, 아, 오늘은 어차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일단 탁송콜을 하나라도 좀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거는 패스를 했고요. 다만 보여주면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곳을 와도 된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콜이 김포 가는 게 지금 85,000원에 지금 떠 있는 게 6km 밖에 있는데 그거를 가야 될지, 김포 가면은 아마 한 2시간은 걸리겠죠. 많이 밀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포기하고 그냥 짧게 짧게 가는 걸 할지, 수원 가는 것도 하나 떠 있고, 물론 키로수가 조금 되긴 하지만 6km, 7km 밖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서든 이동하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지역 들어왔을 때 어떻게 나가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최대한으로 2만원짜리, 3만원짜리 콜이 아니라고 하면은 택시를 타고 5만원, 6만원짜리가 넘는 콜은 택시를 타고 내 1시간을 아껴서 10,000원을 투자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일하기 상당히 수월하실 겁니다. 업무적인 피로도도 덜할 거고, 결국은 내가 1시간에 10,000원 이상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매출 쪽에서도 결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저는 사람 조금 기다렸다가 여기 뒷차가 오고 나면은 탁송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대기할게요. 네, 이천에서 식사를 좀 하고 지금 콜 타는 거를 오늘 좀 포기를 하고 그냥 집으로 넘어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동네 와서 같이 어플을 좀 보면서 대리가 2km 밖에서 7만원, 3km 밖에서 8만원 이런 게 뜨는 것들을 좀 보여드렸고, 이런 데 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이런 요령들을 좀 알려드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콜을 안 타는 이유는 지금 콜이 없는 건 아니고, 제가 여기서 용인을 넘어가고 이런 55,000원짜리 콜들이 서울 넘어가고 있는데, 그거를 갔을 때 이제 다들 개인적인 사정과 업무가 있어서 너무 시간이 지체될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접을 때는 확실하게 접는 게 낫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마무리를 하고요. 일단 빠르게 동네 넘어갈 거고, 영상은 오늘 여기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콜 영업을 중심적으로 좀 돌아볼 거고, 그렇게 돼서 좀 좋은 소식들 앞으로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안에는 단톡방, 오더방을 만드는 걸 목표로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뭐 영상에 별 내용은 없었지만 다음엔 좋은 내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